염버니의 별명은? 염버니? <laughs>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안 나요. 나 너무 괴로워 지금. 지네는 이 세계의 존재가 아니군. 자네는 이 세계의 존재가 아니군. 우연히도 다른 세계에서 넘어오게 된 것 같구나. 아니, 이 또한 그대의 운명일지 모르지. 이유가 어찌됐든 세계를 건너오는 건 그대의 육신에 큰 영향을 주었겠지. 그대가 누구인지 기억은 나는가? 나? 남자. 그렇군. 어느 정도 기억은 나는 것 같구나. 그럼 이제 그대 이름 알려주겠는가? 어나드 병건. 어나드 병건. 나는 다른 세계의 병건이야. 어나드 병건. 자네 이름은 어나더 병건이 맞는가? 예! 어나드 병건. 갑작스러운 현실에 많이 놀랐겠지만 이제는 눈을 떠야 할 시간인 것 같구나. 그대 앞길에 축복을 빌어주겠네. Let's go! 어떤 난이도로 진행하시겠어요? 으씨, 으씨 아니에요? 으씨. 효니도 insane으로 겜. 따효니님 insane으로 깼어요? 안되겠다. 나도 insane 해야겠다. Insane 깰 수 있는 거 아니야? Insane 모드, 익스트림 모드로도 만족하지 못한 극한의 난이도를 즐기고 싶은 플레이어를 위한 난이도입니다. 진행이 가능할까 가늠도 되지 않는 난이도입니다. 오케이, insane 한번 해보겠습니다. Insane 해보고 조지면 다시 하든 뭐 말든 그때 생각해. Insane go! 죄송하지만 여행을 처음 나설 때 주는 포켓몬이 없네요. 다른 지방의 학교에 연구 지원으로 보낸 걸 잊었네요. 대신 제가 연구하던 포켓몬 중에 한 마리를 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포켓몬을 골라주세요. 나오하를 데려갈까요? 염버니를 데려갈까요? 개구마를 데려갈까요? 뭐 갈까? 사실 불이 희귀하거든? 불이 희귀하니까 염버니 갖고 갈까요? 염버니. 예! 염버니를 얻었다. 염버니에게 별명을 지어줄게. <laughs> 아, 뭐 염병건이야! 야, insane 난이도 쉽지 않다. Insane 난이도 이거 처음부터 난관인데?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안 나요. 너무 괴로워. 나 너무 괴로워 지금. 비염건이. 비염건이 어때? 비염건이. 비염건이. Insane 난이도 이거 쉽지 않은데? 상록시티는 여기서 북쪽이랍니다. 파르핏 이거 좋아. 예, 좋아요. 귀가 손이에요. 오히려 좋아. 피가 남아서 오히려 좋아.
오케이. 파르빗을 잡았다. 파르빗에게, 아! 잡지 말걸. 별명 지어줘야 되잖아. 아, 씨. 귀가손이래. 귀가손이래? 커가손이래. 커가손이래. 어때요? 커가손이래. 커가손이래로 할게요. 커가손이래가 <laughs> 파티에 추가됐다. 야, 여기서 좀 잡고 가자. 여기서 파밍을 좀 하자. 캐터피 이거 좋거든? 실품기. 오케이. 아, 또 지하장. 아, 이거 가루 아줌마였는데? 가루 아줌마. 아, 나 가루 아줌마 재탕하기 싫은데? 가루 아줌마 말고 좀 재탕하지 말자. 가루상이래. 가루사마. 가루사마 어때요? 가루사마. 가루사마. 가루사마가 파티에 등록됐습니다. 탐리스. 하, 탐리스. 다람이. <laughs> 다람이. 다람이라고. 이거 좋은데? 잡자. 일단 잡자. 자. 잡고 봐. 잡고. 아, 별명을 지어줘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잡으려면. 아, 불닭? 아, 너무 1차원적인데? 화살꼬 빈센조? 그래서.
황해에서 먹은 그 녀석. 도화살꽉 준빈.
<laughs> 못 찍겠어. 아, 못 찍겠어. 이거 어때요? 빨딱. 빨딱. 감다디? 또 나왔다. 예. 아씨. 아나바다. 어? 아나바다. 오르시. 아나바다 <laughs> 데리고 갈게요. 파티에 추가. 어? 모래뱀이당. 이걸 바꾸자. 모래뱀. 콩나물인데 땅이니까 땅콩나물. 땅콩나물로 할게요. 여기서 파밍 혹시? 여기서 뭔가 잡을 수 있을까? 혹시? 니드런? 쥐대기 공룡? 쥐대기 공룡이다.
별명. 니 드론? 나 깨끗. 나 깨끗송. 니 드론? 나 깨끗. 어? 멜리시. 얘 좋은 애 아니야? 아, 바위 페어리. 잡을 수 있을까? 얘 잘 안 잡힐 텐데. 오케이. 예? 돌드름. 아, 어떻게 이렇게 되지? 돌드름? 똥별이야. 돌드름. 돌드름 버리죠. 안 돼, 안 돼. 뭐 뺄까? 아오르시 뺄까요? 격투랑 어차피 겹치니까. 얘 진화 안 해요? 진화 안 한다고? 왜? 아, 그래? 디안시로 되는 게 아니야? 그럼 왜 잡은 거야, 얘를? 얘 써? 늘 자리 없어. 암염. 얘가 막 그거야. 막 도트딜을 하면서 막 방어력 올려가지고 막 버텨가지고 그냥 말려 죽이는 놈이야. 짜게, 짜게 싸우는 애. 짜게 싸우는 애. 저염? 저염이 아니지. 얘는 고염이지. 최고염. 최고고염. 최고고염 어때요? 최고염. 최고고염으로 할까요? 최고염으로 할까요? 가득염. <laughs> 가득염. 이렇게도 해? 되나? 받아주나? 받아주네. <laughs> 최고염. 뭐 빼고 넣지? 항상 이러다가 낫깨끗송 이런 애들이 항상 빠져. 아오르씨는 해야 되고, 낫깨끗송이 독이라서 좀 좋긴 해. 근데 질질 뺄 거면은 어차피 낫깨끗송이나 최고염이나 독은 가루사마가 걸면 되지? 그러네. 낫깨끗송 가자. 박스로 가. 어? 2%로 뜨는 거예요? 가루사마 나 괜히 어설프게 나왔다 죽는 거 아니야? 일단 잡고 봐. 별명을 지어줄까요? 엄청 강한 이름 없나? 강한 이름? 돌교동? 돌떡쇠. 돌떡쇠 어때? 돌떡쇠. 엄청 세 보이죠? 돌떡쇠. 파티에 추가. 돌떡쇠. 아, 뭐 빼냐 또? 가루사마 빼는 거 어때? 나 가루사마 얘 은근히 그건 것 같아. 필요 없는 것 같아. 가루사마. 아니 진짜 가루사마 은근 쓸모없어요. 얘가 수면이 그냥 풀리면 그냥 사망이야. 얘 한 대만 맞으면 사망이야. 최고염. 최고염 가라. 돌떡쇠.
어떤 포켓몬인지 나도 몰라. 오케이. 에? 됐다. 별로 안 걸었는데. 어? 전기독. 나 필요했거든? 근데 얘 또 언제 키우냐? 수컷이다. 나 암컷밖에 안 써봤는데. 수컷하고 암컷하고 다르거든요? 둘리. 얘 둘리잖아, 둘리. 독둘리. 독둘리라고 할게요. 어? 꼬모카 어때? 뭐요? 고추 아가씨. 아, 수컷이야? 고추청년. 712. 뿌리 포켓몬. 별명. 칭찬 양파, 비난 양파. 칭찬 양파. 콘치. 스피드 one tool 아니야? 콘치? 나 얘 좋은데. 물 타입도 없잖아, 지금. 그죠? 물 타입도 없잖아, 나. 아, 격투 없어? 예? 잡지 말걸. 잡지 말걸 그랬다. 골뱅이 무침? 이거 어때요? 배를 이렇게 까고 있잖아요. 베이징챙이 어때요? <laughs> 베이징챙이. 배를 까고 있으니까. 베이징챙이. 근데 뭘 보내냐 이거야 또. 누굴 보내 또. 그래서 보낼 애가 없어. 고추청년 빼? 고추청년이 아니야. 고추청년이에요. 돌땅 이런 거 나오면 진짜 답 없네. 아, 근데 물이 있으니까. 고추청년 빼자. 고추청년 보내고 베이징챙이. <laughs> 아, 에스퍼가 안 맞는다고 했지. 강철이. 이것도 안 맞잖아. 코일 잡아? 일단 잡고 보자. 나 어차피 몬스터볼 많으니까. 일단 잡아놔. 이름. 아, 이거 어때요? 눈, 아이, 아이 따가. 박스로 보낸다. 전기와 눈, 아이 따가. 뭐 아이즈원이야. 박스로 보낸다. 아이 따거라고 할 거야. 아이 따거.
아이따거다. 아이따거 솔직히 좋대. 인정할 수밖에 없죠. 이거 그냥 잡아봤어요. 왜냐? 여러 개 잡으면 효율적이니까. 아이따가 아이따거. 이렇게. 아주 좋고요. 여기서 낚시? 잉어킹이다. 잡아놓을까? No no? 1렙이니까 생구진 어때요? 생구진. 생구진. 오랜만이네요. 어나더 병건. 체육관을 돌며 배지를 따고 있다고요. 그린이 배틀 실력을 보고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드린 게 좋겠죠. 저번에 많이 못 드렸던 희귀한 포켓몬들을 많이 얻어왔답니다. 그냥 드리면 재미없으니 게임 하나 해볼까요? 총 3번의 기회를 드릴 거예요. 상자 속에 랜덤으로 뽑은 포켓몬을 받거나 거절한다면 다른 포켓몬을 받는 겁니다. 하지만 거절이 가능한 건 단 2번. 세 번째도 거절한다면 포켓몬을 받을 수 없어요. 이해가 되셨나요? 예. 오늘 포켓몬은 뭘까요? 피피카츄. 상자에서 나온 포켓몬은 바로 꼬부기군요. 꼬부기를 데려가겠습니까? 아니요. 저는 베이징 챙이가 있죠. 두 번째 포켓몬 뽑아보겠습니다. 피피카츄. 아차모군요. 아차모? 새새끼 아니야? 근데 난 불이라서 아니요. 마지막 기회니 신중하게 결정해주세요. 피피카츄. 좋은데? 이상해씨. 좋은데요? 예. 등에 지고 있는 저거. 저 뒤에 이 꼭다리를 쌈의 느낌으로 가는 거지. 쌈. 쌈짱. 쌈짱이 되니까 쌈짱. 쌈마웨이 어때요? 쌈마웨이. 쌈을 버려봐. 쌈에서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쌈. 쌈마리 할미. 어? 쌈바디 할미 어때요? 아, 근데 할배구나. 쌈바디 할배. 남자니까. 쌈바디 할배. 쌈바디 할배. 로토모. 로토모도 여기서 나오네. 왜 안 잡어? 왜요? 좋아요? 로토모? 로토모 별명? 로, 로, 토. 지금 가족들 다 불러왔음. 로토 무야호. 로토 무야호. 왜냐하면 적색가전 야호, 로토무 야호. 생활이 편리해지니까 로토무 야호. 얘도 좋다고? 얘도 잡아요? 서포터로 최고요. 못생겼어. 인위적인 포켓몬 싫어.
폴리곤, 폴리곤 2, 폴리곤 Z 이렇게잖아. 대단하잖아. 대단한 거잖아. 폴리곤. 알았어요. 폴리폴리, 케케크롱, 케케크롱, 케케크롱. 폴리폴리에서 벗어나봐. 로보카 폴리곤. 로보카 폴리곤이 뭐예요? 진짜 이건 자신과의 싸움이다. 폴리폴리곤을 이길 별명을 찾을 수가 없어. 폴리폴리곤 그 이상을. 곤을 끈으로 한번 해봐. 곤을 한번 끈으로 해보래. 폴리폴리 끈. 폴리폴리 끈이라는 얘기예요?
폴리폴리곤니치와.
폴리폴리 곤니치와 알아요. 폴리폴리 곤방화. 폴리폴리시아스. 폴리폴리시아스 어때요? 폴리폴리네시아. 폴리폴리네시아. <laughs> 폴리폴리네시아. 홀리네시아 어때요? 홀로그램이니까 홀리네시아. 홀리네시아로 하겠습니다. 뭐야? 영감. 이 포켓몬을 맡기지. 짭창올림픽. 짭창올림픽이네요. 베어. 베어서 남주냐? 치고마. 웅치고마? 곰이니까. 웅치고마. 근데 그거 900원이요. 얘 좋아요? 볼! 전툴라의 별명? 전거미, 전훌라. 아, 읽은 거야, 읽은 거. 와, 이런 거. 여러분들의 의견이에요. 여러분들의 의견 읽었는데 이미 아를 준비하고 있잖아. 그쵸? 역겹죠? 지금 굉장히 역겨워요. 피터 파커, 전기구이, 전툴라, 뒤툴라. 아, 여러분들 채팅 읽은 거예요. 여러분들 채팅. 전나툴. <laughs> 아, 맞네요. 전나툴. 전나툴. 전나툴로 하겠습니다. 흑겐 넣겠어. 뱀눈초리. 아, 이거 건드리면 죽는데. 오케이. 별명 스탯솔트. 최고염이었거든요. 이건 최고 고염. 최고염보다 더 센 최고 고염. 파티에 추가. 독둘리 좀 애매해. 그죠? 독둘리 좀 애매하죠. 독둘리 지금 여기서 빼고 땅콩을 쳐놔야 돼? 땅콩은 있어야 돼. 독둘리 치고 돌 둘 땅 하나 가자. 스페셜팀 완성됐다. 스페셜팀 두 개 다 들어가요? 어? 수컷이다. 잠깐만. 최고 고염하고 얘도 쓰면 어때? 두 개를 안 쓴다는 거는 생각을 왜 안 했지?
오케이, 불과 도래노래. 얘 최고 고염의 남친이니까 최고 고추야. 그렇게 1차원적으로 가면 안 돼. 유희를 해야지. 소금하고 어울리는 걸 붙여주는 거야. 고염이잖아. 고염에 그 어울리는 페어링이 되는 소금과 단짠. 저 가루 전무님이 먹는 거 뭐지? 저 사카린. 최고 사카린. 대충해? 야! 대충 할 수 없어. 최고 고염친. 최고 고염친. 짭짜리데스. 짭짜리데스래. <laughs> 아, 짭짜라디스 괜찮은 것 같은데? 짭짜라디스? 짭짜라디스로 이로 하자. 쌉싸라다스. 아, 짜증스럽네. 두랄루돈. 두랄루돈 얘 별명 뭐였지? 잡았다. 진화하면 다리됨? 다리? 이거 쉽지 않네요. 쉽지 않네요. 두랄루돈. 다리잖아요. 다리. 다리 뭡니까? 용이죠. 다리고 용. 건너가 용. 박스. 이 녀석 좀 깨울까요? 만보. 오, 잡았어. 잠만보. 이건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지방이. 지방이로 하겠습니다. 내일 보면 또 찰지다고 한다. 지방이 박스로 보낸다. 최고 고염 여자친구예요. 참고로 이거 설정이 짭짜라다스의 여자친구예요. 짭짜라다스는 수컷이고요. 최고 고염은 암컷이에요. 요즘에 저염식 많이 하죠? 얘는 고염식이에요. 최고 고염. 독둘리. 어렸을 때 일레진이 혓바닥을 내민 둘리같이 생겨서 독둘리. 전라툴. 전툴란데 전기 제라툴. 전라툴. 베이징챙이, 발챙이 어렸을 때 배를 까고 있는 모습이 베이징 비키니를 입은 것 같다고 해서 베이징챙이. 지방이 많아서 골랐는데 특성이 마침 두꺼운 지방이었다. 로또 무야호. 이거는 그냥 로또무에 무야호를 붙인 로또 무야호.